뭐냐면 이건 유명한 이야기야. 그 허도령이 있는데 이 허도령한테는 사랑하는 처녀 아가씨가 있었어요. 그런데 이 허도령은 탈을 만드는 사람이야. 탈. 근데 탈을 만드는 동안 이 아가씨한테 나한테 오지 마. 절대 오지 마. 탈 만들 때까지 기다려줘 그랬습니다. 근데 이 아가씨는 <coughs> 허도령을 너무 사랑하잖아. 너무 보고 싶어. 혼자 집에 있을 수가 없어. 그래서 몰래 허도령 집에 갔어. 근데 허도령이 얼굴 탈을 만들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어때요? 만날 수는 없잖아. 그래서 그 문에 가서 <laughs> 구멍을 내고 살짝 본 거야. 무슨 일이 생겼어? 얼굴을 보는 순간 어때요? 허도령은 죽고 말았어요. 근데 허도령이 이거를 만들고 있었는데 이렇게 돌리면서 죽었잖아.
어? 뭐예요?
근데 이거 완성을 못했어. 그래서 이 메탈이 완성이 안 돼서 지금의 이렇게 턱이 없이 나와 있다. 얘기입니다.
어?
그 한국에서 유명한 재미있는 이야기예요. 지난 학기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아마 까먹었을 것 같아요.